안녕하세요, 보행금지 견박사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볼보 에스 육십 그리고 브이 구십 크로스컨트리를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오늘은 볼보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 모델을 가져와 봤습니다. 앞서 소개시켜드린 모델과 어떻게 다른지 같이 한번 보시죠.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브이 구십 때 미처 말씀을 못 드렸는데 세단 모델과 가장 다른 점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이런 외관 밑부분이 플라스틱 같은 걸로 처리를 하면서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조금 더 가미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모습을 보시면은 검정색이 처리된 부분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 크로스컨트리 모델 여기 옆부분이 플라스틱으로 검정으로 처리된 이 부분과 색깔이 잘 어울려요. 브이 구십의 전장은 사천구백육십 밀리미터였어요. 굉장히 긴 편이었는데 브이 육십은 십팔 센티미터 정도가 줄었다고 합니다. 볼보 디자인에서는 이 토르의 망치 라이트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데 정말 이쁘지 않나요? 이 데이라이트가? 그리고 라이트 이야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오토라이트의 센서가 굉장히 민감하고 조금만 어두워져도 바로바로 라이트를 쏴줘요. 그래서 너무 편했고 광량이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앞으로 살짝 돌아와서 보시면은 이 십구 인치 휠, 처음에 이제 스펙상으로 봤을 때 좀 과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어울려요. 십구 인치로 선택하는 것도 어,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뒷모습인데요, 육십이랑 브이 구십이랑 디자인적인 차이가 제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브이 구십 입장에서는 상위 등급인데 좀 억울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지금 보행금지를 보고 계십니다. 왜건 모델의 꽃이죠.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브이 구십의 트렁크 용량이 오백육십 리터였어요. 브이 육십의 트렁크 용량이 오백이십구 리터입니다. 확실히 구십에 비해서 이 전폭이 좀 좁아져 가지고 줄어든 게 눈에 띄기는 하네요. 그래도 이 왜건의 이 광활한 트렁크의 모습은 아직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제가 차알못이다 보니까 이 브이 구십 때는 이게 뭐 어디다 쓰는 거지 말씀 못 드렸는데, 짐을 조금만 실었을 때 안쪽에 이렇게 짐을 몰아두고 요거 가림막으로 이렇게 막아라. 그러면은 이제 차가 좀 왔다 갔다 해도 짐이 쏟아지는 걸 막을 수 있잖아요. 어 이거 꽤 이게 지지력이 있더라고요. 밑에 공간도 크진 않지만 좀 있어요. 이 열 폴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열 폴딩이 상당히 간단해요. 버튼을 원터치로 이렇게 확장을 하면은 무려 트렁크 용량이 천사백사십일 리터나 된다고 해요. 브이 구십에서는 이렇게 이 열 폴딩 하면은 차박도 굉장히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브이 육십 씨씨도 한번 누워 볼게요. 으쌰. 머리가 푹 빠지지 않게 한 요 정도 내려오면 아 확실히 짧네요. 브이 육십의 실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실내 모습이 에스 육십, 브이 구십이랑 그렇게 크게 다른 점을 잘 모르겠어요. 눈에 띄는 점은 에스 육십에 있었던 크리스탈 기어 노브가 브이 구십과 마찬가지로 가죽으로 바뀌었다는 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크리스탈 되게 이뻤는데. 이쪽 부분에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 이 위치와 크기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어떤 차는 좀 좁아가지고 큰 휴대폰은 충전이 안 된다던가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위아래로 이렇게 뻥 뚫려 있고, 그리고 옆으로도 여유가 좀 있어서 충전도 잘 되고요. 프로 옵션으로 올리면은 가장 눈에 띄는 게 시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에 시트 폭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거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요 에어 쿠션 넣어주는 거 요추 받침대죠. 이것도 꽤 넓었고요. 의자 확장도 전동으로 할 수 있는 게 또 인상적이네요. 옵션을 프로로 올리면 시트가 달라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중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 통풍 시트가 이렇게 생깁니다. 여름에는 진짜 빼놓을 수 없는 옵션이죠. 겨울에 빼놓을 수 없는 열선도 여기서 조절을 할 수 있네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어, 열선도 삼 단계로 조절이 되니까 뜨끈뜨끈하네. <laughs> 눈에 띄는 옵션 사양은 바우어스 앤 윌킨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죠. 뒷자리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브이 구십과 뭐 크게 차이 나진 않네요. 브이 육십도 브이 구십에서 봤었던 편의 사양들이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열선도 뒷자리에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광활한 파노라마 선루프, 뒷좌석에 앉으니까 이게 넓은 게 정말 실감이 되네요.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행금지를 보고 계십니다. 브이 육십 씨씨의 본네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레탄 커버가 이렇게 엔진을 덮고 있어서 소음을 잘 억제시켜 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위에도 이렇게 소음 방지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간략하게 볼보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 모델을 살펴봤는데요. 대기만 무려 십 개월이라고 합니다. 왜건이 왜 이렇게 인기인가 좀 의아한 점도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왜 있는지 알겠어요. 에스유브이는 너무 뚱뚱해서 싫다 뭐 이러신 분들도 있고, 차박도 해야 되고 좀 오프로드도 달리고 싶은데 그렇다고 세단은 좀 그렇잖아요. 그런 장점들을 서로 서로 다 모아 놓은 차가 이 브이 육십 크로스컨트리가 아닌가 싶어요. 네, 이상으로 보행금지 견박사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